우리 한번 더 가요. 좀 기다렸다 가는 거 어떤데? 바로 간다고?
저번에도 그 얘기 하고 그 전에도 그 얘기 했어.
이거를 브라움인데 그렇게 바로 하셔도 되는 거였을까요? 아니 누가 보면 여기 우리 갱플랭크가 있는 줄 알겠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죽었냐 설마? 살려주실 분. 아니면 싸울래? 나 일단 쫓아내보는 중이긴 해. 도망가봐, 도망가봐. 아 진짜 아니 무무형 브라움이 장난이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 나 이씨 이거 아우. 1레벨 물어보면은 앨리스 있을 것 같지 않아? 얘가 갑자기 이쪽으로 있을 것 같다고 얘기 드렸는데 형은 진짜 빠꾸가 없는 사람이구나. 잠깐만 백 무빙. 위에 머리 쳐갖고 싸우는 중인데 못 도와주러 가요. 진짜 내 맘 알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못 오면 죽인다 진짜. 일로 이거 먹지 마 이거. 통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걸 그렇게 들어가시면은 괜찮은 걸까요? 괜찮은 거 아닌 것 같은데? 그럼 땄다.
적을 처치.
그렇지. 오! 뭐 낚시하는 건가? 여기서 갑자기 자야 물어버리든가. 근데 브라움 있는데 맞아요? 아 형 아니 너 뭐 아니 무무형 아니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무하는 거 아니냐? 이 씹새끼들아! 또 죽어요? 너 진짜 죽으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. 너 내가 살려줄게. 뒤로 와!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나 어떻게 이제? 살려주실 분 구함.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? 정말 쓸까 이거? 무셔도 나 mana가 좀 없긴 한데 안 물는 건 어땠어요? 나 살아 나갈 수 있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들어가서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? 무무 이거 아니 정치진 형! 나 이거 무무한테 한 소리 해버릴까? 인베 안 들어가는 거 어땠을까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건 안 돼? 왜 안 돼? 왜? 아이씨 개같은 새끼였네. 아 <laughs> 브라움 있는데 왜 들어가요? 무무님 얘네 가는데?
적이
죽는데? 안 하면 안 됐습니까? 앨리스 9kill은 장난이 아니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나오시지. 왜 그러셨대? 아 나 잠깐만 이거 얘 6레벨이야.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? 들어오는 건 아니야 이거? 1호 여기 밀어서 벽으로 보내면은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 이게 평타가 닿네요. 잡아주긴 했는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난 고구마다.
<laughs> 아이 이거 뭐냐 게임?
도저히 막을 수 없.
아이 무무 이 사람 진짜 너무 근데 너무 이기적이야. 내가 볼 때 첫번
적이 전장을
<laughs> 그거 돼요? 가져야 되나? 연중이긴 한데? 뭐 해보든가. 나 이 뒤로 밀어드릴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? 마나 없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mana가 없어서 도와드리지 못할 예정. 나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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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 걔 변신한다 변신한다! 는 내가 막았어요. 어차피 때려야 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. 오?
아니 우리 팀? 생각보다 킬을 잘 따네? 게임 망한 거 치고. 얘 지금 노공인데. 그렇지. 야 노공이야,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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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뚝배기. 그렇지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살려주세요. 아 진짜 근데 플래시 너무 하지 않아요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 이렇게 하면 죽은 거야? 잡을 수 있나요 이거? 어? 와 이게 피해진다고? 뭐 해봐. 그렇지.
제압되었습니다.
이런 브라움까지 잡아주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얘도 해봐, 얘도 해봐. 야, 이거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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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어, 에, 묶였다. 어, 잠시만. 얘 궁 있어요, 근데? 어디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야? 그렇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비비고 있네. 어? 아, 이거 기대 품으면 안 되지, 맞다. 아, 이거 이래도 졌어. 이래도 질 거야. 이렐리아 저기서 뒤져버리는 것만 저거 진짜 아우. 얘부터, 얘부터. 뭐야, 왜 안 죽어? 아, 내 킬 먹어야 됐는데. 하지만 궁극기.
처치했습니다.
Nope. 하지만 돌아오는 걸로.
팀 해치웠나?
좀, 나, 오! 아, 근데 이거, 사니? 너? 나 이게 좀 무섭긴 한데? 도망가는 중? 잡아. 나한테 오겠다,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야! 와, 진짜 이거, 보고 왔다, 이거 진짜. 나 무무 상대로 많이 참았어! 와, 진짜 무무가 이런데 안 던 진짜 원딜. 너 멘탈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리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해를 잘 하셔야 되는데, 애쉬는 누구를 이기려고 픽한 게 아니라 남을 도와주기 위해 픽하는 거예요. 제가 그 플레이 방식을 직접 보여드릴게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실 테니까. 아, 이거, 아, 진짜 와, 얘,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이거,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야, 이거 미드, 어? 타? 몰라? 나 탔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 이거 진짜. 아, 나 타기 싫었는데. 아니 4명 다 타면 어떡하라는 거야. 아, 내가 안 가. 괜찮아. 다음 판 이기자. 어, 그러네, 생각해보니까. 아, 근데 아니에요. 그 잘해 아직. 할만해. 근데 탈론이 있을까봐 나 솔직히 무섭긴 한데 그 도망가보세요. 할만하다. 나왔다. 야, 맞았는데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느낌 싸네. 깡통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얘 유차 받았다. 어? 너 뭐야 이거? 얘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다! 아니 야 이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아봐. 아! 일로와. 어, 야. 아니 탈론이 있었네? 일 것 같은데. 일로와. 해봐. 그랩해요. 그랩! 근데 지금 말하는 거긴 한데 떴을 때 형 그거를요 그 에어본을 시켰을 때 Q를 땡기면 그 확정인데. 와, 제리가 드레이븐 상대로 막 앞대시하고 세상 좋아졌다 막 어? 아, 이거 원래 이게 투페이 깨놔야 되는데 나 너무 약한데? 아, 진짜 왜 그러는 거야. 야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게 너무 많이 와. 좀 맞추기 진짜 애매한데 이거? 몰라, 일단 날아가는 중. 퓨! 나 너무 약한데? 그냥 거석신앙 그 자체다 그냥. 야야야야, 간다 간다 간다. 자, 불쳐 그랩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랩! 그랩을 타라고! 너 아껴서 어디다 쓸라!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왜 그러셨죠? 실수할 수 있으니까. 까비. 아야 3 가면 돼. 이 걸렸다. 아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뭐야. Nice minion kill. 으, 달다. 근데 쟤 죽일 수 있냐? 아이씨 몰라. 때려가 때려가. 나이스? 어, 피했다 사슬. 이거풀. 어, 이득! 아, 예, 이거 이득, 이거 이득. 라위 나오긴. 아니, 나 라위 들고 왔는데 왜 집에 불 났냐?
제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울퉁불퉁 멋쟁이 고구마. 예! 길쭉길쭉 날씬한 친구도 있죠. 모양은 달라도 달콤한 고구마. 영양 만점 멋쟁이 고구마.